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억지로 진 십자가 하는 제하에 설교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 예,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아멘. 예, 하나님은 유월절을 그리스도의 죽음의 시기로 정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바로 유월절의 어린 양 그 자체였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적들은 예수님을 죽일 때를 궁리를 했죠. 그래서 유월절과 같은 명절은 피하자, 명절은 하지 말자, 이렇게 모의를 했습니다. 죽이기에 더 좋은 날이 있을 것이다. 그 날을 택하지 명절 같은 유월절 같은 명절에 하지 말자, 이렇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기들의 생각일 뿐이에요. 이 세상 우주 만물을 운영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그들의 뜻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자들의 그 계책을 피해 왔지만은 이제는 우리들의 죄를 지고 대속하기 위해서 유월절 어린 양의 죽음을 맞이해야 하는 그 때를 예, 맞은 것입니다. 따라서 언약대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세상 죄를 담당하고 가야 했습니다. 구레네 시몬은 이때 유월절을 지내기 위해서 북아프리카 구레네에서 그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왔다가 예수님께서 골고다를 향해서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시는 그 모습과 마주치게 됩니다. 유죄 판결을 받은 가장 극악한 로마의 죄인들이 그 십자가에 가로목을 지고 자기의 사형지로 향해 올라가는 것이 그때 정해진 법이었습니다. 육신으로 오신 주님은 온갖 모욕과 또 불면의 방과 또 채찍으로 피 흘리고 그 탈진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그 십자가를 도저히 이제 지고 갈래야 갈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자기들이 십자가를 갖다가 그 유대인들이 대신 지는 것이 아니라 엉뚱하게 이방인인 이 구레네, 북아프리카 구레네에서 온 이 사람에게 억지로 십자가를 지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무 죄 없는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죄 없으신 분이 대신 짊어지신 것을 예표하기도 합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은 아무런 죄가 없어요. 죄가 있다면 오로 유대인들이 죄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 없는 이 구레네 십자가가, 아, 구레네가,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십자가를 지었다고 하는 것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지심을, 아, 설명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모든 축복의 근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고 그분을 거부했고 했기 때문에 또 구레네 사람 이방인인 이 사람에게 십자가를 지음으로써 그들의 그 만족함은 극대화되었고 그들의 그 분노는 그 폭발되었고 증폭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오게 될 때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주님을 배반한 사람들은 다 뭐냐면 자기 민족들이었어요. 이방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위하는 자들이 많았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유대의 백부장이 아니라 로마의 백부장, 주여 말씀만 하옵소서, 나에게 수에, 나에게도 수하의 사람이 있고 나더러 가라 하면 내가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나이다. 내가 주님을 감당할 수 없겠습니다. 주님께서 명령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유대 로마의 백부장을 유대, 로마의 백부장을 그렇게 칭찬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사마리아 사람, 강도 만난 사람에게 누가 누가 이 이웃이 되겠는가? 이 사마리아인이 유대인 너 어, 제사장과 바리새인들, 제사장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사마리아인이, 그들이 경시했던 사마리아인이 참 이웃이었다고 칭찬을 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에 보게 되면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게 행하였더라면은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이렇게 유대인을 갖다가 아, 나, 나무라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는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또 가버나움아, 내가 하늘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이렇게 유대 고을들을 주님께서는 염려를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향해서 올라가실 때에 많은 그 그분을 아끼고 슬퍼하는 그 예루살렘의 여인들이 있었어요. 주님께서는 그들을 돌아보시며 뭐라 하셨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이십팔 절에 보게 되면은 그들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 이렇게 안타까움을 표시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시는 것은 인류 구원의 이 사역을 이루기 위해서 그 절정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슬퍼하고 울어야 할 때가 아니라 이것이야말로 기뻐해야 할 때다. 왜 지금 이 기뻐해야 할 때에 너희가 우느냐? 오히려 나를 위해서, 내 처지를 위해서 울 것이 아니라 앞으로 너희가 당할 그 진멸의 날을 슬퍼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대로 로마는 이 예루살렘을 서기 칠십삼 년에 완전히 진멸해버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억지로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십자가를 지은 이들의 이 고사를 통해서 우리는 한 몇 가지 에, 교훈을 받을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첫째는 억지로라도 어, 십자가를 지는 것이 인생이다. 억지로 십자가를 지는 것이 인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살다 보면은 억지로 십자가를 지는 일이 종종 있어요. 이것이 인생입니다. 우리는 창조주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당하는 인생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어진 존재, 우리는 조건과 환경과 이것을 우리가 마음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어진 조건과 환경에 반응하는 존재고 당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원치 않는 십자가, 내가 자발적으로 원하는 십자가뿐만 아니라 원치 않는 십자가도 내가 지어야 하는 그러한 때를 맞이하게 된다. 이것이 인생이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원치 않는 십자가를 지고 살아간 적이 없습니까? 되돌아보십시오. 많은 날들에 여러분들이 원치 않는 일들이 여러분들의 삶에 찾아왔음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날 목사가 되어서 이렇게 개척교회를 하고 있지만은 이 역시 저에게 제가 원해서 지어졌다 하기보다도 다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원치 않는, 내가 지고 싶어 하지 않았던 억지로 지어진 십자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들 삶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집에 가면 있는 그 가정의 식구들, 그 피부치들, 그 여러분들이 원해서 그 지어진 십자가입니까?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원치 않은 그러한 십자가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들의 가족이 그래요. 우리들의 자식과 우리들의 부모와 형제가 원치 않는 십자가 될 경우도 있습니다.
또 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 개척교회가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맡기신, 내가 지고 싶어 해서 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일을 위해서 누구를 보낼까 해서 내가 억지로 십자가를 진 것이다. 이 교회가 십자가를 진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직장이라든가 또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이라든가 다 이것이 또 여러분들이 당하는 일들이 원치 않게 진 십자가가 될 경우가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자, 두 번째, 억지로 십자가를 지게 되면은 아, 왜 이런 일이 생깁니까? 하고 묻기보다도 주님이여 어떻게 하면은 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겠는가 하고 아, 주님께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마 시몬은, 구레네 사람 시몬은 왜 하필이면 냅니까? 왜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왜 재수없게 내가 이런 십자가를 지고 어, 어, 골고다를 향해서 올라가야 합니까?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하소연했을 줄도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살다 보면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자신이 원하지 않는 십자가를 매야 하는 일이 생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신자라 한다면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why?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습니까? 이렇게 하고 묻기보다는 how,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하면은, 어떻게 하면은 나에게 지어진 이 십자가를 어떻게 하면은 잘 지고 달려갈 수 있겠습니까? 갈 수 있겠습니까? 하고 그 방법을 묻는 것이 오히려 더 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짐을 허락치 아니하시고 우리가 그 짐을 갖다가 져야 할 때가 되면은 우리들에게 피할 길을 내사 그 짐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는 참 좋으신 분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게 되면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런 위로의 성경 구절을 우리는 예, 알고 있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어떤 환경에 처하더라도 그것은 내가 유불리를 판단하지 말라. 이 십자가가 나에게 좋은 십자가냐, 이 십자가가 나에게 좋지 못한 십자가냐, 그것을 너의 시각에서 판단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눈에, 너 좋은 눈에 보게 되면 그것이 너에게 안 좋은 십자가로 보이지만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하나님이 부리는 그 조화 안에서는 그것은 너에게 유익한 십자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또한 우리 안에 있는 그 성령님은 우리들의 그 마음을 잘 아세요. 우리 지각에 뛰어나신, 우리들의 지각에 뛰어나신 성령님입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우리의 마음에 평강을 주시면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신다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십자가를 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폭풍우 속에 있더라도 그 폭풍우를 구해, 폭풍우 속에서 구해진 나를 감사하고, 심지어 그 폭풍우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도 감사할 수 있는, 매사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억지로라도, 억지로 진 십자가라도 이 십자가를 지게 되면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북아프리카 변방 시골에서 유월절을 보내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난 구레네 시몬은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면은 새로 부활하는 것입니다. 새로 태어난 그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부활하는 것이에요. 그때 부활하는 그 생명은 새로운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피조물, born again, 새로운 그 삶을 살게 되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그 사람으로 변모된 그러한 존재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레네 시몬은 그 죄 없으신 분이 그 억울하게 십자가를 지고 그 죄 없으신 분이 우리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그 돌아가신 그 장면을, 그 장면에 참가함으로써 자기가 그 대신 십자가를 지는 그 체험을 함으로써 하나님 아버지의 그 위대함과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삼 일 만에 부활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뜻을 다 이렇게 이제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구레네 시몬은 이전의 시골의 사람이 아니었어요. 이제는 십자가를 지고 난 이후에 구레네 시몬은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새로이 변화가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 보게 되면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나의 어머니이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로마서 십육 장에 보게 되면은 사도 바울의 그 선교 사역에 동역한 삼십삼 인의 동역자들의 이름이 열거됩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면 오늘 억지로 진 십자가 구레네 시몬의 그 아들 알렉산더 루포와 또 구레네 시몬, 십자가 진 구레네 시몬의 그 아내에게 감사하라, 잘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대단히 위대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구레네 시몬이 십자가를 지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간 이후에 그가 완전히 예수 성령에 사로잡혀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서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화 감동을 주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자식이 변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가 신실한 주님의 여종으로 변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대단히 위대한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로마서에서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완전히 이게 극도의 어떤 그 칭찬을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안에서 택하심을 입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너희들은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다 이렇게 할 정도로 그들은 사도 바울의 그 선교 사역에 동역을 하는 훌륭한 주님의 자녀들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게 되면은 이 루포는 초대교회 어떤 전언에 의하면은, 유전에 의하면은 루포는 초대교회 감독이 되었다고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얼마나 아버지가 잘했으면은 이 자식들과 그 아내가 이렇게 사도 바울이 입이 마르도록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라고 이렇게 칭찬을 하는 이런 존재들이 될 수 있었겠어요. 여러분들 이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은 제대로 믿게 되면 가족을 구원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나 제대로 믿지 못하게 되면 가족 구원하는 것이 어렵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은 그 주변 가족들이 뭐냐면 그걸 시기 질투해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나보다도 내가 지금 살기가 어려운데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저 예수에 미쳐가지고 우리를 돌보지 않고 예수에 빠져서 산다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그렇게 해서 그 예수 믿는 자를 배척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사로잡힌 자는 믿지 아니한 자를 불평하고 믿지 않는 자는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불평하는 그러한 분열과 대립과 그 갈등이 예수를 중심으로 해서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뭐라고 하셨는가 하면 나는 이 세상에 불을 주러 왔다고 했습니다. 나는 이 세상에 칼을 주러 왔다고 했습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을 정화시키는 불이기 때문에 그 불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은 그 불을 받아들인 자들을 갖다가 늘 질투와 시기와 그러한 눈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이 다툼과 분열과 대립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은 참으로 훌륭한 사람이다. 저도 이렇게 목회를 하지만은 가족을 구원하는 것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예. 가족을 구원하는 게 어려워요. 저도 믿지 아니하는 예, 처갓집 부모들이 있고 또 자식들도 제 마음대로 이 믿음에 동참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부끄럽고 죄송하고 안타까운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가족보다는 나를 먼저 사랑해야 한다. 그 사랑의 우선순위에 의해서 사람들보다도 혈육보다도 나를 먼저 사랑하라고 이야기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보게 되면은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에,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분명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먼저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먼저, 그 다음에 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 이웃이나 형제 자매나 피부치들 다 이것은 그 다음에 사랑해야 될 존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더 나아가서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나 형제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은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분명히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부모나 처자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나를 따르는 제자에 합당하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구절 때문에 이 예수 그리스도는 이 가족에 있어서도 분열을 가져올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십자가를 억지로 지고 난 뒤에 완전히 새 사람이 되어서 그 집으로 돌아가서 얼마만큼 잘했는가 하면은 그, 어, 아버지가 하는 것을 보고 그 자식이, 그 믿기 어려운 자식이 아버지를 따라서 초대교회 감독이 되었고 그 어머니가 사도 바울이 곧 내 어머니라고 입이 마르도록 칭찬하는 그러한 신자가 됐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은 예수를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제대로 믿었느냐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억지로 맨 십자가가 왜 나에게 이 억지로 맨 십자가가 나에게 주어졌느냐, 이렇게 불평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메고 있는 억지로 맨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있다고 한다면은 주님이 그 십자가를 갖다가 왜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이런 십자가를 지우셨습니까? 이렇게 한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여, 나에게 주어진 이 십자가를 어떻게 하면 잘 메고 갈 수 있겠습니까? 나는 힘이 없고 미약하니 주님 나에게 이 십자가를 끌고 지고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힘과 용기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이 짐을 잘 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십자가를 지는 일을 부탁하실 때가 된다면, 여러분들이 그것을 알게 된다면 내 일을 위해서 누구를 보낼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묻고 있는다 한다면, 영원아 내 일을 위해서 누구를 보낼고 이렇게 묻는다 한다면, 여러분들이 주여 내가 여기에 있나이다 숨고 도망가고 피하고 거절하고 항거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낙심해서 나는 이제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내가 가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드린, 드리리다. 하나님 아버지여, 주여 내가 가서 주님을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겠나이다. 나를 보내어 주시옵소서, 내가 가겠나이다. 이렇게 하면서 주님이 원하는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 길이라고, 구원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은 원치 않는 십자가를 지금 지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 때문에 불평하고 불만하지 마십시오. 불평 불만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매사에 우리는 감사함으로 받고 그것을 어떻게 잘 지고 갈 수 있을까? 그 억지로 지은 십자가는 축복의 또 다른 이름이라고 생각하고 그 십자가 지고 참고 인내하며 울면서 가더라도 뒤돌아보지 않고 옆, 옆을 보지 아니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곧바로 주님이 원하는 그 길을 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원치 않는 이러한 십자가가 지어지는 일이 인생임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원해서 지는 것이 아니라 원하지 않는 십자가가 내 인생에 지어졌을 때 하나님 아버지, 이 일을 어떻게 잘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부족합니다. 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주님께 긍정적으로 묻는 신앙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 십자가를 위해서 누구를 보냈고 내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누구를 보냈고 할 때 주여 어, 내가 여기 있나이다. 숨지 말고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내가 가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주님의 영광을 위하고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여 드리겠나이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